오늘은 아침에 일찍 저 너머 남쪽에 취나물 뜯으러 갑니다. 취나물. 석양님하고 일찍 가서 뜯어와야지. 조금 있을 때 햇볕 나면 더워서 아예 힘들어요. 뭐 들어가요 형님? 또 칼은 또 왜 차고 간디야?
이거 비상용
하하이 참.
가시나무 딱딱 쳐가면서 가는 거야.
뭐 타잔이요?
아니야, 산에 가려면 기본이요, 기본.
칼을 옆에 딱 차고.
아휴, 맛있겠다.
그 군락지 가면 잠깐이면 뜯을게요. 1시간만, 아니 30분만 뜯으면 한 배당씩 해요 거기.
아줌씨들이
내가 남겨놓은 구강자리가 한 군데 있시요.
많이 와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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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무 있을라나 물러갔네.
아예 거기 어제 확인했시 내가. 어제 참 아줌마들 안 끄고 갔나 모르겠네 참.
그러게.
있으면 딴 데로 돌으면 되지요 뭐 또.
잔대 싹 봐라, 여기. <laughs>
아, 이제 잔대싹이 이렇게 수북히 나오기 시작하네.
대단하다. 관심 없어.
관심 없이요 나도.
온 천지가 잔대네. 허허, 저기도 한 폭이.
아, 황도에는 이 천남성이가 이렇게 많은 줄 알아?
예?
황도에는 천남성이가 이렇게 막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여기저기.
천남생이하고 저
여기도 보세요. 어휴, 막.
남생이하고 살짝 섞어서 놓으면 어떨까?
아, 취나물하고 천남성이 이파리하고.
예.
자, <laughs> 석양님 저기 엊그제처럼 양파 하나 또 캐드려? 거기자 거기자 찍어 잡술게?
예, 이씨.
깨물어 잡술게?
양파 하나 갖고 왔다, 이씨, 씨부라.
참, 거기서 또 씨부러리 또 왜 나와? 또 카메라 켜고 있는데.
예라, 이 참말로. 그것은 욕이 아니여.
자, 밑에도 꺾자고 밑에 거기 군락이 있다니까 거기 훑고 오다가 하나씩 주워 갖고 와요.
아, 내려가면,
내일 오후에 나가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삽시도 가서 1박을 하고 모레 29일 날 육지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삽시도 막내딸 위하는 펜션에서 하루 묵고 29일 날 아침에 첫 배로 육지로 나가기로 지금 예약이 돼 있습니다. 취나물 군락지입니다. 취나물 군락지. 아, 이거 보세요. 실하죠?
화면 보시기에는 지금 샌드 보여도 엄청나네, 아직. 어우, 제 손바닥만 합니다.
염소가 풀 뜯어먹는 소리 난다. 오도독 오도독.
아유, 천지가 쫙 깔렸네. 깔려서 취나물이. 내일 삽시도 좀 하루 묵어야 되니까 삽시도 막내 따님네 그 식당에 좀 한 푸대 꺾어서 갖다 주고 가려고 그래요. 부지런히 따요, 형님.
아이, 지금 부지런히 따고 있어. 막내딸이고 큰딸이고.
<laughs> 농땡이 까면 신만이가 아침 안 해줄게요.
지금
굶길게요.
해, 나 드셔. 나는 이미 아침 잡섰어. 약하고 먹었어. 아이고 더워.
아우, 얘네.
곧 보셔요.
아, 부러지네, 얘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우리 석양님은 또 제가 구독자님들 그 쪽쪽 꺾는 소리 들려드린다고 손목에 마이크 찼었잖아요. 그걸 또 배우셔가지고 <laughs> 마이크 하나 드렸더니 또 대부분 손목에다 차시는데
아, 또 한 번 또 부딪혔네.
눈을 어디다 뜨고 다니는 기요? 맨날 아침부터
취나물이 놨지. 의보 눈을 지금 취나물이 놨지고
으쌰.
딱 소리 나잖아. 낚시들 벌써 많이 왔구나.
낚싯대 많이 들어오네. 이제 낚시가 좀 되는 모양이에요. 아유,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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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유, 이제 뭐 망개덩쿨.
어, 곱다 이거.
아야! 이런 씨!
<laughs> 아싸! 쌤통이다, 쌤통! <laughs> 참, 왜 이렇게 나무에서 헤딩을 한대요, 아침부터.
아, 아까는 저쪽까지, 이번 이쪽까지. 이런.
참. <laughs>
아이, 사람. 아니, 이거, 나 다쳐도 상관없어. 일일 근로자 해서 갖다가
나무 안 다치게 잘이요. <laughs>
저거 하면 돼야, 나는. 약간 심마니 상대로 오늘 나를 일일 고용했으니까.
뭐, 심마니 TV에 산재 처리할게요?
그럼,
하하, 참나.
어떻게요?
허허. 큰일 났구먼. 산재보험도 들어놔야 되겠구먼.
그런 게,
노인네 저기, <laughs> 취나물 꺾자고 부려먹다가 산재 처리하시게 생겼구먼.
취나물 뜯으려고 정신 차리지 말고, 나 다치나 안 다치나, 저 위에서 담배 때 물고 앉아가지고
하하, 참.
지켜보란 말이요. 다 굽다, 이거.
이파리도 다 따, 형님. 묵나물 하는 건 이파리도 좀 안 샜어, 하나도. 엄청 연해. 대곡만 꺾지 말고 이파리도 다 따요.
아, 취나물, 결혼식 할 때 주는 게 뭐지? 뭐 부캔가, 부캔가, 부펜가.
부케요, 부케. 취나물 부케요?
예.
거기 저 꽃도 한 송이 꺾어다 가운데 딱 꽂아야지, 그래. 이파리만 새파랗게 해서 부케라 그러면 쓰간디? 고사리?
맞아. 이게 빠지면 안 되겠다.
하하, 참나.
또 이것도 빠지면 안 되겠다.
뭐예요 또? 아, 두릅도 하나 꽂고. 아이, 꽃이 있어야지, 꽃이.
에이. 아니야, 꽃보다.
망개나무 꽃이라도 하나 딱 꽂아야지, 그래.
아니야, 꽃보다.
저거 있어. 둥글레 이파리. 이 부케를 보니까 여러 가지 있지?
헤헤. 그것이 뭐여요?
이게 부케라는 건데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에이, 어휴, 둥글레 꽃이 이쁘게 폈네.
영원히 밥을 많이 해주세요.
아유, 그 사랑을 할 사람한테요.
<laughs> 법쟁이가 그럼 뭐 어떡할 것이오.
아이, 또 아침은 또 얻어먹고 싶으신가 보네.
그럼
아이, 알았시오. 라면 끓여드릴게, 가서.
아니 먹을 것만 주면 항상 오지 뭐.
라면에 또 저기 누런 비오비타 타가지고 또 한 잔 드릴게요, 형님. 열심히 꺾어요.
야, 이거 봐 이거.
아, 취나물이 아주 실합니다. 부케를 던져줄 사람이 없다고요?
그래요.
아이, 신만이한테 던져주면 되지요.
아니야, 저 건너.
어떻게 새장가 좀 가보게.
아니요. 거기 나 던져줄 사람 있어. 저 건너 섬에. 하하, 이거 기가 막.
저건 섬에 또 뭐시가 있는겨?
내가 짝사랑하는 연인이
허허이, 노인네 참.
거기다 내가
가지가지 안에 노인네 참.
거기다 던져주려고 그래요. 올라.
아, 비록 독초지만 천남성이 꽃도 이렇게 이쁘게 피고 꽃망울 아주 이쁘죠? 아, 이뻐요 아주. 신만이가 내일 나가요. 나가는데 내일 나가서 삽시도에 또 1박하고 모레 첫 배를 타고 나가려고. 삽시도 막내딸 TV 그 펜션에서 묵기로 했어요. 식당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식당에 갖다 주려고 이렇게 취나물 두 부대 뜯어놨습니다. 이것도 살짝 데쳐서 조물조물 손님들 묻혀주면서 손님들 좋아할 거예요. 그쵸? 식당에.